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마흔두 살 독거노총각 팩트장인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팩트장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 필요한가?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쓸모없는 밥버러지 의원들이, 밥만 축내는 나이 먹은 밥버러지 의원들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경기 침체가 오고 위기가 됐죠? 제일 중요한 건 부동산 때문이에요. 이 부동산에 다들 선동이 당하고, 기자한테 선동이 당하고, 의원한테 선동이 당하고, 은행한테 선동이 당하고, 어디서 선동이 당하고, 이 부동산, 이 사기꾼 새끼들한테 선동이 당하고, 그래서 자꾸 우리 국민들이 겁을 먹는 거예요. 나 어떡하냐, 이제 살기 죽기 전까지 집 한 채 살 수 있나? 우리는 도대체 어디 가서 살아야 되나? 그러면서 이 겁을 먹은 우리 개, 돼지 국민들이 내 능력은 안 되는데 무리를 해서 대출을 해서 집을 너도 나도 개나 소나 다 집을 사기 때문에, 그래서 능력이 안 된 우리 개돼지 국민들이 이 엉덩이에 수억씩 깔고 있기 때문에 그 이자도 갚아야 되고 우리 생활비도 써야 되고 핸드폰 요금도 내야 되고 자식도 길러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옷도 사 입어야 되고 쓸 돈은 많은데 거기에 사는 집까지 대출 이자까지 나가버리니까 쓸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수시장이 쓸 돈이 없어서 올가매니까 내수시장이 계속 침체가 되는 거예요. 그런 개, 돼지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경제 원리가 뭐예요? 나가서 여자친구랑 영화관도 가고 술도 먹고 드라이브도 하고 붕가붕가도 하고 여행도 가고 그래야지. 이렇게 여러 곳에서 돈을 벌어들인 사장님들이